불토네요. 투 저그 larva를 안 쓰네. 음, 그러면 쇼브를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포토 방어해줘야겠다. 음, 크로스 하고 있고요. 일단 열한 시 저그이고. 뭐지? larva 두 개. 그럼 저글링 되나? 아, 되는구나. 많이 해봤나 보네요. 정찰을 한번 가줍시다. probe 빠지는 거 봤고, 음, 샘포로, 아, 이번 판 할 것도 없는데 그냥 포토나 박아야겠다. 주구장창. 저그들이 알아서 게임 진행하라고 하고 열심히. 어, 여기 갈만하죠? 친구 pylon 좀, 아니 포토 좀, 피 좀 잘 깎아주고. 그래봐라. <clears throat> 투저그. 아유, 막혔네. 저글링 컨트롤을 잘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초반 위협적인 게 없는데? 넥서스 그러면 하나 더 짓고, 음, 포토나 주구장창 박을게요. 그러면 shield up은 적용이 되겠지? shield up을 해줍시다. 가스 두 개 올려주면서 천천히 포토 지어가면서 세 명의 입구에다가 꽉 막아주죠. 여기랑 여기.
자, 프로토스부터 천천히 막아주고 올려가면서 테크는 올려주고요. 일꾼 생산 집중해서 잘해주고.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혹시 모를 리버에 대한 대비도 잘해줘야겠죠. 공업이랑 쉴드 찍어주고 zealot 한기 좀 보내놓고 뭐 하는지 체크 좀 할 거고요. 머리, 머리 비우고 게임 할게요 그냥. 자, 이 정도면은 초반 공격은 잘 막지 않을까 싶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빌드만 보면 되니까. Zealot? 어, 여기 그럼 빡세게 막아줘야 되겠네요. 두 줄 쳐주고 corsair 정도만 뽑아가면서 공중연입 상대해주죠. 저그들 잘 크고 있나? 뮤탈리스크 댄 좋아요. 이렇게 하고 뒤쪽에 게이트 지어서 하이템플러 생산해주면 되겠네. 너무 잠잠한디? 자, 불안하기도 하죠. Templar 아카이브 올려주고요. 공업도 마저 찍어주고.
가스 넣어주면서 Templar 조금 생산을 했더만 가스가 아직 부족하네요. 어, drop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열한 시 공격을 가네요. 여기 Overlord 사냥 좀 해줄게요. 어, 뭔가가 왔네. 근데 녹아버렸네요. <clears throat> 조금 민망한 상황이었어요. 히드라가 나오고 있어요. 히드라를 High Templar로 mana가 있는 애들만 잘 지져서 photo 지어주면서, 아이씨, 일꾼 점사를 했네, 그 와중에. 자, Overlord 잡으러 갑시다. 여길 잡아야겠네요. 대놓고 Guardian 죽이네요. 공이업이에요. 음, Corsair 때문에 Guardian 죽을라나? 그렇게까지는 안 되었고요. 어, 여기 Overlord가 많아요. 잡아야죠. 아, 이제 larva가 놀 거예요. 그죠? 음, 나갔고. 지지요.